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할 성경 구약성경 천이백삼십 쪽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장 일 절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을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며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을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같이 읽습니다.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십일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실망 속의 희망입니다. 실망 속의 희망. 근데 두 말에 동일하게 들어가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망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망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이 한자어에서는 바랄망이라고 합니다. 바랄망. 이 잃을 것을 바라는 것을 이제 실망이죠. 근데 얻을 것을 바라는 것을 희망이라고 합니다. 이 앞에 어떤 단어가 붙느냐에 따라 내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서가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잃어버릴 실이 붙을지 아니면 얻을 희가 붙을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과 민족에게는 실망이 큽니다. 일 절에 보시면 다른 곳에서 찾아보긴 <clears throat> 힘든 내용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이 전쟁에 관한 보고로 시작을 합니다.
전쟁이 발생할 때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원한이 있든지 아니면 무슨 일이 있어야 하지만 이 전쟁이 시작되는데, 그런데 오늘 구절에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에워쌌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 있는 그릇, 그릇들도 가지고 가서 자기 신들의 신전에 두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민족과 상황은 어떻습니까? 실망입니다. 바랄 망이 아니고 망한 것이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 고대 근동 사회의 전쟁은 신과 신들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민족이 승리하면 그 민족이 믿는 신이 우월한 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패한 나라는 그, 그들이 믿는 신은 열등한 신이 된 것이죠. 바벨론이 믿는 신은 마르둑이라는 신인데요. 이 전쟁을 통해 마르둑이 하나님보다 더 우월한 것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전쟁의 기록에는 이상한 점이 있는데요. 유다의 중심 도시인 예루살렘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전쟁이 이루어졌고 포로로 잡혀갔고 또 하나님의 그릇들을 빼앗아 갔는데 이 예루살렘이 어떻게 되는지를 기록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이 일반 전쟁과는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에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라고 나옵니다. 주께서. 이제 히브리어로 살펴보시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단어인데 아도나입니다. 이 아도나이란 말이죠. 이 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살펴보면 떠오르는 구절이 하나 있으시죠. 사무엘하 십칠 장 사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 이 구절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 간구했을 때 받은 말씀입니다. 그때는 승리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실패했죠. 근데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다 주관하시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다와 여호야김을 넘겨주신 이유가 있기에 그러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유다는 실패했습니다. 실망한 것이죠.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들은 실패하고 희망이 상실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자녀들이 남겨져 있는 것이죠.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라고 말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소년들이 등장하죠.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과 아사랴입니다.
이 이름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이름이 변하게 되죠. 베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로 변하게 됩니다. 이 이름은 존재의 가치를 말하고 의미를 지닙니다. 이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을 바꾸는 이 죽음을 택했던 우리의 선조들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이 소녀들은 이 이름 바꾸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입니다. 이 정도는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실망이 아닌 희망의 길로 나아갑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전쟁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전쟁을 이끌어 가시기에 그렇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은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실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넘겨주신 것이죠. 왜 넘겨주었습니까? 더 큰 회복을 준비하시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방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고 넘겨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에 걸어갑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오늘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베들사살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들이 이스라엘에서, 유다에서 이방 민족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길이, 우리 앞의 길이, 또 우리 자녀들의 길이 순탄치 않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그것은 실망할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유다 땅에 살던 이 소년들이 이방 나라의 민족에 가게 되고 그 나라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기대하며 소망하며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 나아갑니다. 실망이 아닌, 그리고 넘어짐이 아닌 희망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기쁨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해 주시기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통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를 통해 분명히 선포해 주시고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는 실망이 아닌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 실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주 안에서 행복한 오늘 하루에 이 땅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한 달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한 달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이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함으로 나아갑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전쟁에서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실망하고 소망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셨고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이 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실망이 아닌 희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넘어짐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함으로 오늘 하루 이끌어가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걸어가는 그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받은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세상 속에서 주님의 희망과 소망으로 기쁨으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실 때 우리 비극적인 사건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픔을 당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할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는 그 비극적인 일들이 이 땅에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선하게 간섭하여 달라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